다들 팬티 하나씩 갖고 있네.
제발.
사퍼이라면 마음속에 다들 팬티 한 장씩은 품고 있는 법이지.
제발 제발 그만둬 씨발.
아니 님들이 팬티 입고 있는데 그럼 팬티 입고 있다 그러지 그럼 티 입고 있다 그래요?
아,
저 얼탱이.
수영복 입고 있다고 하세요.
맞아, 수영복이에요.
수영복.
이건 솔직히 빼박 팬티잖아요.
<laughs> 자꾸 인성 빤스 내려.
원래 인성 없으신데.
갑시다.
그럼 노 팬티예요?
오늘 팬티의 색깔은 핑크색이다.
진짜로?
진짜로?
아니.
아 정말?
진짜로? 나 좀 두근거려.
아, 루이스.
자기 정말? 나 분홍색 좋아해.
Oh my god.
아씨, 목소리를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. 아.
파티 끝날 때까지 구분 못 하실 거예요.
일단 방금 말한 분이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.
아닌데요?
아니야?
아닌데요? 어허, 몇 판을 같이 했는데 지금.
아, 미안해. 아, 당신이 말을 잘 안 하니까 그렇지.
아, 얼마나 많이 했는데 지금.
아, 그거 더 많이 해야지. 모자라 모자라.
그래, 알았어. 좀 섭섭했어.
여기 다 모르는 사람들끼리 있는 곳이에요?
에?
여기 다 지금 모르는 분들끼리 이렇게 즐겁게 말씀하고 계신 거였어요?
네, 저 오늘 초면이에요.
오늘 처음 봤어요.
우리 다 초면이야.
아, 난다 그래! 난다요!
루이스가 왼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루이스 안 보이네.
뭐 위험하다고?
어, 누가 위험해!
위험해!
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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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!
위험해!
안돼, 위험해!
디아나 있어! 디아나 있어!
내가 몸빵 할게.
내가 디아나를 물었어! 이제 내가 물린다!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! 아, 살았다.
아라식하게.
맸다.
피 김인 것 봐.
내가 왔다.
루이스 숨 쉬어!
아, 뭐야, 어디 갔어 이거? 퍼킹. 여기 있지니. 눕혔다.
아이고, 너도 누웠다.
샵! 샷!
아, 루이스 개피인데.
좋았어.
반피 됐네.
Trooper 개피야.
어! 루이스 개 진짜 개피! 없음!
Trooper 개피야. 아, 나만 살아있구나. <laughs> 아, 난다.
아, 난다 그래! 난다요!
아. 이제 이거 5번 타워 깔 각인가? 알아서
잘못 죽는다. 잘못 죽는다.
어, 뭐야? 이 새끼 지벽을 뚫잖아. 지공격으로.
헤이야 코코의 쓴맛.
건방진.
헤이야, 공포의 쓴맛.
불러 이 자식아. <laughs> 거기 싫다면.
헤이야.
와.
어?
어?
이걸 놓친다?
헤이야.
하이야. 말랐다.
너무 날카로운데.
엘리 잘. 오, 뭐야?
오메 씨.
생명의 은인.
헤이야. 공포의 쓴맛. 헤이야. 공포의 쓴맛.
이번 절명 맥시멈 획기다.
헤이야.
이럴 순 없어.
아, 샬롯 좋은데?
해결.
아직 끝나지 않았다.
잘 샀는데 샬롯?
이거 공성이네. 아, 뭐야? <laughs>
뭐야, 뭐야, 님들 뭐야?
하나.
오, 분명의 슈퍼.
내가 시바를 막아줄게.
왜? 나 뭐?
뭐, 시바 올까봐 근처에서 평타 때려주는 거 아니야.
아, 진짜 사랑해.
헐, 갑자기 사랑 고백을 한다고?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오, 개또다제.
우영 사랑 개또다제.
사랑 고백 개또다제. 절레절레.
절대 샬롯 옆에서 평타해. 벗어날 수 없어, 씨발.
그러니까 샬롯 옆에서 평타를 치면 사랑한다 고백을 받는다 이거죠?
야야, 너도 와, 너도 와.
아, 이거
사람들아, 개웃기네.
야, 모두 모여. 샬롯 옆에서 평타해.
가자.
달려가요.
왜 오냐고.
여기가 한타 때 아무것도 안 했죠.
안돼, 마를렌이.
안돼, 마를레기.
마를렌이 안돼. 살았다.
이신이다.
잠깐만, 여기서 이글의 냄새가 났구나.
이쪽으로
지나가.
봐줬다.
맞았다.
냄새만 났을 뿐이다.
더 강해져서 와라.
냄새가 너무 강했어.
코가 마비됐구만.
이 사람들이 말하면 왜 어떤 정상적인 단어도 비정상.
아니, 딸이!
<laughs>
뭔데, 뭔데, 왜?
방가로 립 먹었어. <laughs> 이건 내가 진짜 잘 배웠던 것 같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나?
내버려둬.
뭘 잡아?
뭐든.
나 궁 써, 궁 써, 궁 써.
어디에, 어디, 어디?
여기 엘프리데.
엘프리데 있다, 엘프리데 있다. 여기 이글!
아이고.
경배하라!
우리 군대 안 맞아! 됐다!
아, 야, 건방진!
저기 타나토스! 아! 사이클론!
에, 엘프리데 이리 오시게나.
죽여줘, 죽여줘!
좋았어 이거.
그렇지!
다 맞았어.
그렇지!
게임 끝났다.
잘한다!
끝났어 이거. 좋았어, 내가 다들
이 말이야.
왈, 왈, 왈.
다 이제.
어?
왈, 왈, 왈.
헛자! 헛! 하다락, 아, 까비.